이번 쿠팡의 대응을 보면서 한국 국민과 국회를 우습게 안다라는 비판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번에 로저스 쿠팡에서 어제 보상안을 이제 내놨어요. 보상안을 내놨는데 그 이용권 5만 원을 지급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중에 4만 원은 고객들이 평소 쓰지도 않는 자사 서비스인 알럭스하고 쿠팡 트래블 할인 쿠폰 4만 원입니다. 알렉스는 명품 취급 서비스라잖아요. 서비스 아닙니까? 거기에 최저가 상품은 양말이 3만 원이 넘어요. 그 피해자들에게 돈을 더 쓰게 만드는, 어떻게 보면 이게 보상이 아니라 그 피해 구제를 빙자해서 비인기 서비스 홍보하고 탈팡도 막으려는 기만적인 판촉 행사일 뿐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전에 대한민국에서 이런 정보가 유출돼서 피해가 발생했을 때에는 법원도 그렇고 모든 사례에서 최소 10만 원씩은 보상을 했습니다. 이렇게 판촉 행사하는 식으로 5만 원 생색내게 할 것이 아니라, 그리고 얼마 전에 KT 같은 경우는 그 단말기 교체 비용 15만 원도 지원을 했고, 또 뭐 5개월간 데이터 100기가 무료 제공도 하고 통신 요금도 감면하는 등 적극적인 보상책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지금 지금 쿠팡에서 내놓은 것은 오히려 국민들이 기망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보상안 대신에 더 다른 실질적인 배상안을 내놓을 의지가 있는지 yes 아니면 no로만 답해 주십시오.
Now, first, you said that we were disregarding the Korean government, which is not true.
먼저 저희가 한국 정부를 무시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We've been working with them since December 1st, cooperatively and at their direction.
저희는 12월 1일부터 한국 정부와 협력을 했고 한국 정부의 지시를 따랐습니다.
We will take a look at this compensation package.
보상안, 더 좋은
저희가 보상안을
Worth
보상안을 제출할 용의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1.7 trillion Korean won.
있는지 yes 아니면 no로만 대답하시라니까요. 이보다 더 나은 보상안을 제시할 용의가 있는지만 답을 하시라고요. 하시겠습니까?
Our compensation package is worth 1.7 trillion Korean won, which we believe is unprecedented.
저희 보상안은 약 1조 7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것은 전례가 없는 보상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보상 의지가 없다는 걸로 이해하면 되겠죠.